잘 안 빠지네.
잘 빠지면 위험하겠죠? 잘 안 빠지는 게 다행인 거예요. 네, 이렇게 힘들게 빼서
<laughs> 힘들다. 아, 예.
여기 보시면 이렇게 감을 수 있게끔 이렇게 끈이 돼 있어요. 근데 지금, 어, 양이 얼마 안 남아서 다시 빼고, 어, 새 걸로 교체를 할게요.
음, 네. 음,
네, 이렇게 뭉치가 나오죠?
어, 어렵다. 어.
네, 뭉치가 나오는데 이 상태로는 뭐 한 십 분? 십오 분 정도 잠깐 풀을 뺄 수 있겠죠. 근데 그렇게 되면 작업의 흐름이 끊기니까 가감히 이렇게 짜투리든 버려버리고 좀 길게 해서 새로운,
그 제품을 알려주시죠?
어, 예초기날, 끈날, 커터날을 하겠습니다. 네, 이거는, 어, 네, 약간 까베기처럼 이렇게 일자가 아니라 그 풀을 벨 때 절단력을 높이기 위한 그런 아이디어 상품인 것 같습니다.
꼬임 있는 거잖아. 어, 맞아. 어, 요거 좋다 그랬어.
네네. 어, 이거는 어디 가서 살 수 있냐면 철물점이나 뭐 농기계 상품에 가면은 알아서 추천을 많이 해주시니까 굳이 제가 뭐 이걸 쓰세요 저걸 쓰세요 안 해도 네네 충분히 뭐, 어, 뭐, 뭐 요즘에 시골에 사시는 분은 다 베테랑들 분이시니까 네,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농기계. 어, 응. 이것도 광고 아닙니다. <laughs>
그래서 원위치 시켜주시면 돼요. 원위치 시켜주시고
끈은 언제 넣어? 뚜껑을 다 씌워놔야 되는.
음흠.
예, 커버를 완전히 이렇게 덮, 덮은 걸 확인을 해야 돼요. 왜냐면은 중간에 이게 하면서 날아가면은 부상의 위험이 있으니까. 그렇게 이제 돌리다 보면은 여기 끈이 들어가게끔 관통하는 그런 게 있어요.
구멍.
여기 보이시나요? 잘 보면은 빛이 보이죠?
네.
여기 한 줄기 빛이 딱 보이는데, 여기, 여기 좀 비춰주세요.
네. 네.
한 줄기 빛이 딱 보이, 보이죠? 이 관통하는 점이 여기 끈이 날이 들어가는 지점이에요. 그래서 이 십자로 교차하게끔 딱 네 군데가 동시에 빛이 보여야 돼요. 자, 끊어갈게요. 아까 이렇게 교체, 교체했죠? 교체했으면 요 곳으로 바로 들어가게끔, 예, 이렇게 나오죠?
음.
십자로 교체하게 나오죠? 그래서, 어, 이거를,
어이구. 그렇게 길게?
네, 한, 제 기준으로 옆으로 나란히 한 뼘 기준, 한 뼘 기준 하고, 그 다음에 조금 더 쓰겠습니다.
음. 음. 오. 조금 더. 그러니까 한 일 미터 좀 더 되는 거네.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? 팔 벌리가 일 미터 정도 되는 거니까. 일 점 오 미터요? 일 점 이 미터요?
일 점 오 미터 정도 하시면 됩니다.
어, 그쵸. 네.
근데 너무 많이 하면 또 여기에 감기는 게 양이 있기 때문에 또, 예, 안 감길 수 있으니까 그냥 기본적으로 합쳐서 그냥 양팔 벌리 그냥 일 미터 정도, 예, 일 미터 정도 감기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초보자는 너무 길게 할 필요 없지 않나? 응. 응. 그래, 일 미터가 낫겠다. 응.
저는 그래도, 어, 좀 경력이 좀 있으니까 한 일 점 오 미터? 예, 정도 하겠습니다. 네, 끊어주시고, 이거 이제 이게 초토련이 강하기 때문에 이런 롱 노즈나 이런 걸 갖고 다니셔야 돼요.
응.
네. 이렇게 놓고, 이제 예초기 날을 딱 했을 때, 예, 딱 길을 맞춰주셔야 돼요.
줄. 응.
맞추셨죠?
네.
마찬가지로
어. 반대도.
얘도 하나 양팔 벌려
음. 음.
일 미터 한 뼘, 네, 한 뼘.
총 네 군데니까. 음.
그 다음에 그냥 눈대중으로 한 오십 정도 더.
그리고 일 미터 오십 맞네.
와, 추신수다.
그런 거 넣지 마세요.
<laughs> 오늘 추신수 패션.
아, 그리고 제가 이 추신수가 한국 에스에스지로 복귀했잖아요.
에스에스지거든?
네네, 에스에스지.
응, 응.
어, 이마트 양팀으로 복귀했는데, 어, 이 땀, 쟤도 이제 일하다 보면 땀이 많이 나잖아요.
응. 응.
근데 이걸 하니까 땀이 눈으로 안 들어가는 그런 최대 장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시야 확보도 되고, 그래서 참 시원하고 좋습니다.
그 시야 확보하는 거야. 어, 그래서 하는 거야, 선수들. 응.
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보세요. 어, 인터넷에서 한 오, 육천 원 합니다. 네.
<laughs> 추신수, 추신수! <laughs> 명암리 추신수. 추신수 씨가 들으면 깜짝 놀라겠네.
네, 헤어밴드만 추신수 거예요.
<laughs>
큰일 나요. 괜히 욕 먹어요.
오른쪽 방향으로, 시계 방향으로 돌돌돌 돌리면서 이 줄을 이제 짧게 갈아줍니다. 아, 저기, 돌려, 뭐지? 채워줍니다.
감아줍니다.
감아줍니다. <laughs> 국어를 못해. 음, 이렇게 하니까 훨씬 빠르네요.
이게 처음에 하시는 분들이나 가끔 해도 이렇게 방향성을 좀 잊어먹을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오른쪽으로
음,
이렇게 감아주면, 어, 네.
음, 이거였네요. 아까 왼쪽으로 가니까 더 안 돼가지고 왜 그러나 했더니 역시 방향이 틀렸어요. 방향을 바로 잡아야 됩니다.
네, 방향을 잡아주고, 그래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렇게 끈이 길고 짧은 게 있어요.
어, 어.
근데 그냥 이대로 쓰겠습니다.
그럼 잘 맞춰서 네, 이렇게 한 네 가지의 끈이 얼추, 어, 길이가 맞도록 해주는 게 좋고요. 안 맞아도 괜찮습니다. 음, 이렇게.
근데 이제 쓰다 보면은 너무 이제 너무 길고 잡으니까 이렇게 너무 좀 끼는 거는 좀 잘라내고요.
아이고, 네, 짧아지, 짧아지겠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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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간격을 맞춰주시면 돼요.
음, 네 개의 길이가 맞는 것이 좋대요.
저는 이 가위가 저쪽에 있어서 갖고 왔는데, 이런 농노주보다는 그 전지가위나 이런 게 좋겠죠. 이거 끊어주면 되네.
음흠. 다 갈렸습니다.
이제 힘차게 예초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
줄갈기 끝.
자, Let's go!
Let's go.